그렇다면 행복을 어디에서 찾을 수가 있을까요? 자, 다른 사람에게서 찾을 수 있을까요? 다른 사람이 나에게 행복을 줄 수가 있을까요? 아니면 사물이나 밖에서 찾을 것인가요? 자, 답은 어디에 있을까요? 인도 경전에 있는 사향노루 이야기가 있습니다. 즉 사향노루가 있었는데 자신의 머리 위에 있는 뿔에서 나오는 그 향기를 찾아서 노루는 여기저기 헤매고 다녔다는 겁니다. 그러나 진작 알아보니까 그 향 자체는 자신의 몸에서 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향기를 여기서는 행복이라고 비유해 놓고 본다고 할 것 같으면 우리의 행복은 사물이나 밖이나 또는 다른 사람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행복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즉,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느끼느냐에 따라서 행복이 결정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행복을 밖에서 찾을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즉 내가 마음먹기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이러한 것에 대한 이제 의식 수준에 대한 연구에 대해서 먼저 데이비드 호킨스라고 하는 학자가 연구한 그 결과를 가지고 논의한 바 있는데, 자, 이 의식 수준을 이십에서 천까지 이렇게 분류를 해놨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는 세 가지 분기점이 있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 긍정과 부정과 초월, 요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부정은 이백 이하, 긍정은 이백에서 삼백오십, 오백사십의 의식 수준이고, 초월은 육백 이상의 높은 의식 수준을 의미합니다. 이거를 또 좀 더 크게 나눠본다고 그러면 두 가지 전환점으로 볼 수가 있는데, 긍정과 초월입니다. 그래서 긍정은 부정을 소멸하는 것이고, 초월은 욕망을 버리게 하는 삶의 혁명적 사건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긍정을 이백과 삼백오십, 오백사십으로 나눈 의미는 이백은 부정과 긍정이 전환되는 전환점이고, 삼백오십은 용서를 해주는 의식 수준, 그리고 감사와 기쁨을 느끼는 것은 바로 오백사십입니다. 이렇게 분류해 놓은 것이 행복을 그 분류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부정적 의식 수준은 그래서 생존형 행복 모델의 결과를 낳고, 긍정적 의식 수준은 자존형 행복 모델의 결과를 낳으며, 초월적 의식 수준은 초월형 행복의 결과를 낳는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생존형, 자존형, 초월형 행복에 대한 것은 앞에서 이미 설명드린 바 있습니다. 자, 좀 더 이것을 나눠서 볼 것 같으면 생존형 행복은 즐거움을 추구하는 경향이 안전과 생존을 바탕으로 하는 욕구라고 앞에서 설명했습니다. 즉, 먹고 살기 위해 그리고 살아남기 위해 몸부림하는 그 생활 속에서 행복을 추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준점, 개인적인 특질은 영 점 칠 퍼센트, 그리고 삶의 환경 조건이 구십 퍼센트, 그리고 자신의 의지나 욕구는 영 점 삼 퍼센트 정도밖에 반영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먹고 살고, 먹고 살기 바쁜 사람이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 수 없고, 또 내 기질대로 이렇게 내 느낌대로 살아갈 수도 없는 것이죠. 그러나 이 속에서도 이러한 생활 조건이 만족이 되면 행복하다라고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아형, 자존형 모델은 즉 직장 생활에서 경쟁, 또 자신의 친구와의 경쟁, 뭐 이런 또 경기에서 경, 경쟁, 시합 뭐 이런 것들 있겠죠. 이런 데서 이기는 것이나 자신이 자아를 실현하고 또 몰입하는 것 속에서 행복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높이려는 자존감에 의해 행복을 추구하는 것인데, 이것은 개인 특질, personality가 이십 퍼센트, 그리고 생활 조건이 오십 퍼센트, 그리고 의지나 자기 하고 싶은 일에 대한 욕구를 성취하려고 하는 것이 삼십 퍼센트, 이렇게 그 가중치가 배정이 되었습니다. 배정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초월형 행복은 인생의 의미나 목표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고, 즉 자아 실현을 통해서 인류 복지에 기여하는 것이라고 앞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 만사 무상함에 그리고 공허함 속에서 몸부림하며 행복을 추구하는, 추구하는 것으로서 이기심을 초월하는 겁니다. 여기서 초월이라고 하는 것은 욕망과 욕구 그리고 이기심을 초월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그리고 인류 복지에 기여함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이러한 행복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개인적 기질은 오십 퍼센트, 그리고 생활 환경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욕구나 선택적 의지에 대한 것은 사십 퍼센트에 해당이 되고, 이것이 더욱더 발전이 돼서 진짜 초월형 행복으로 간다고 할 것 같으면 이러한 오피나 일, 이 요것은 사라지고 십 에이치 백 퍼센트 생존 선택적 의지, 그것도 이기심을 버리고 이타적인 생각이나 의식을 가지고 인류복지에 기여하는 이러한 것이 바로 여기에서 즐거움을 느끼고 뿌듯함을 느끼고 만족감을 느끼는 이러한 모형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행복을 증진하기 위한 프로그램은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자, 목표는 긍정의식과 그리고 초월의식입니다. 그래서 긍정의식은 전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의식 수준이 이백에서 오백사십, 즉 이백으로 부정에서 긍정의식으로 전환이 되고, 그리고 자신 속에 내재되어 있던 여러 가지 그 부정적인 콤플렉스 뭐 이런 것들을 제거하는, 그리고 자신에게 어떠한 그 해를 끼쳐서 뭐 복수심에 불타고 있었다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상대에 대한 용서, 요것이 삼백오십, 그리고 이제 이러한 것들을 초월해서 이제 감사하는 마음이 드는 것, 이것이 오백사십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자, 긍정의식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긍정, 용서, 감사, 그리고 초월의식은 축복감, 평화, 기쁨, 만족. 그래서 기쁨과 만족이 행복의 요소가 되겠죠. 그래서 행복증진 프로그램을, 프로그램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먼저 긍정의식을 이제 발현이 되도록 해줘야 되는데, 부정적 자아를 긍정적 자아로 전환을 시켜서 마음 건강을 회복하고, 그리고 욕망을 포기해서 이기적 자아를 초월하고 집착을 포기하는 겁니다. 이것을 통해서 초월의식이 개발되도록 이렇게 행복증진 수련이나 수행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이러한 것은 그냥 얻어지는 것이 아니고 생활의 경험 속에서 하나하나 성취될 때 자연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경지이기도 하지만, 이렇게 훈련이나 수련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접근하는 방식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행복 프로그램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먼저 모니터링을 해야 되겠죠. 내 행복 수준이 어느 정도 수준에 와 있는지, 그리고 그것을 측정한 것을 평가를 해서 다시 내가 어떻게 프로그램을 운영해서 내 행복에 필요한 의식 수준을 높여나갈 것인지에 대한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행복을 관리하기 위한 지표가 있는데, 이것은 스마트폰으로 검사할 때 들어가는 것들로 행복지수, 심리적 안정감, 그리고 지각된 스트레스가 있는데, 요 세 가지는 어, 설문조사를 통해서 검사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뇌파 검사를 통해서 자기조절력 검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휴식, 이완과 이때는 알파파나 세타파에 해당이 되겠고요. 뇌파가. 그 다음에 주의력, 즉 여러 가지 산만에 돼 있는 그러한 그 의식이 이제 주변에 있는 몇 가지로 의식이 선택적으로 주의를 해줘서.